아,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제가 오늘은 어, 여기 집 뒤에, 에, 제가 거주하고 있는 집 뒤에 어, 조그만한 그 텃밭을 가꾸는데, 자, 텃밭을 일굴 때도 애를 많이 먹었습니다. 풀 때문에. 그런데 자, 풀을 이제 다 하고 어, 밭고를 만들어서 이모저모를 이제 심어 놨습니다. 심어 놨는데, 자, 여러분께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저기 앞에 풀이 웅성한, 아, 저쪽으로는 거의 그, 어, 산나물 밭이고요. 자, 여기에는 제가, 아, 이렇게 조그만하게 따먹을 수 있는 방울토마토도 이렇게 심어 놨습니다. 심어 놓고, 자, 이제 여기에는 또 그 상치를, 청상치를 이렇게 심어 놨어요. 뭐 많이는 심어 놓지 않았습니다. 혼자 먹는 거라 뭐 많이 심을 필요도 없고 해서, 아, 이렇게 이제 간단하게 상치를 세 가지를, 아, 외래종하고 세 가지 상치를 이렇게 이제, 어, 심어 놨습니다. 심어 놨는데, 자, 여기는 이제 저 빨간 상치, 요것은 그 우리가 흔히들 부르는 그 부루라고 하죠. 부루. 촌에서 부르는, 아, 부루라고 하는데, 자, 잘 크고 있습니다. 지금 이렇게 지금 잘 크고 있네요. 잘 크고 있고, 자, 저쪽에 이제 나물밭, 아, 옆에는, 아, 여기는 지금, 어, 제 고추밭입니다. 고추밭이, 고추가 한 육십 포기 정도 이렇게 아주 청양초, 매운 청양초. 저는 건 아주 매운 걸 좋아해서 아주 매운 청양초를 이렇게, 어, 심어뒀습니다만, 자, 이 아카시아 꽃이, 아, 이렇게 이제, 어, 떨어질 때가 돼 가지고 떨어지니까 온 밭이 이렇게 톱밥을 뿌려 놓은 것처럼 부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지금, 어, 제가 심어 놓은, 아, 요것은 지금 대파들입니다. 대파. 대파들을 이렇게 또 심어 놨고, 자, 대파를 한 줄 이렇게 쫙 심어 놨습니다. 심어 놨고, 요거는 이제 여러분들이, 어, 이게 그 야생에서 크는 거라, 자, 이게 그 뭐냐 하면 땅두릅입니다. 땅두릅. 땅에서 이렇게 솟는, 어, 땅에서 이렇게 얼굴을 내밀어서 크는 땅두릅입니다. 땅두릅 지금 이거, 어, 씨앗을 키워서, 어, 키워 가지고 이렇게 그 지금 심어 놨는데, 자, 여러분들 그 땅두릅 보신 분들도 마, 많으시겠습니다만 이건 이제 전부 땅두릅입니다. 땅두릅. 자, 땅두릅이고, 어, 땅두릅을 이렇게 몇 줄을 또 이제 심어 놓고, 이게 이제 내년에 가야 어, 따먹을 수 있는, 아, 그런 그 두릅이 되겠습니다. 요것은 이제, 어, 뭐냐면, 어, 눈개승마라 해가지고, 눈개승마, 요것이 이제 그 나물이, 산나물이 그 고기에 버금가는 그런 그 맛있는 그 눈개승마라는, 어, 그런, 어, 산나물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 이제 이렇게 이제 여러 가지, 어, 많이 또 심어 놓고, 자, 여기도 이렇게, 자, 이렇게 몇 줄을 또, 어, 심어 놨습니다. 심어 놓고, 음, 했는데, 자, 이게 이제 크면서 얘네들이 점점 그 번성을 합니다. 저 번식이 돼요. 그래서 이게 이제 몇, 어, 한 일, 이 년 후에는 막 번져 가지고, 어, 꽉 차겠죠, 이 밭이. 그러면 또 이제 이쪽에 지금 이게, 예, 나물밭입니다. 나물밭인데, 아, 풀들이 이렇게 많이, 어, 지금 웅성하게, 예, 자랐습니다. 자랐고, 어, 그렇습니다. 저쪽에는 뭐 여러 가지 곰치서부터 <clears throat> 여러 가지 산나물들이 많습니다. 많은데 제가 좀 더러더러 이제 따서 그냥 시간이 있을 때마다 따서 삶아서 무쳐서 먹기도 하고, 삶아서 쌈도 싸 먹고, 아, 쌈도 많이 싸 먹었습니다. 그런, 어, 나물밭인데 이제 풀이 제가 들어가면 이 풀들이 가슴까지 올라옵니다. 그래서 지금은, 어, 뭐 뱀도 있고 해서 지금은 뭐 들어가지를 못하고요. 자, 그래서 오늘은 제가 키우는 이 채소밭에, 어, 고추, 상치, 그 다음에 달래, 저기 그 방울토마토, 어, 그리고 요거는 그 눈개승마 나물, 그 다음에 이제 땅두릅, 어, 이렇게 여러분께 자, 이 소개를, 아, 시켜드리고 있습니다. 근데 지금 자, 얘네들이 이제 올해는 이렇게 이제 자라서 내년에는 확 피워주겠죠. 그래서 지금, 아, 이게 확 피면, 어, 제가 이제 따서 삶아서 <clears throat> 먹을 수 있는 어, 그런 그 산나물들이 저에게 일조하겠죠. 자, 그리고 여기는 여러분들 잘 아시는 거, 이거 우리가 흔히들 말하는 토끼풀이라고 얘기하잖아요. 토끼풀이라고 얘기하는데, 자, 이게 이것도 요즘 어, 따서 어, 깨끗하게 씻어 가지고 어, 쌈도 싸 먹고 이러면 그 여러모로 우리 어, 건강에 에, 좋다고 합니다. 자, 우리 그 시청자 여러분들이 어, 궁금해 하실 것 같아서, 자, 제가 어, 키우고 있는 이 텃밭을, 자, 여러분께 잠시 이렇게 또 나와서 <clears throat> 어, 소개시켜 어, 드렸습니다. 자, 우리 구독자 시청자 여러분들 오늘도 어, 즐거운 하루 되시고, 자, 오늘도 하루의 그 날씨가 별로 그렇게 그 좋진 않습니다. 해가 떴다가 흐렸다가 하는 어, 지금 그런 그 날씨인데, 이게 또 그 뭐 비가 온다고 합니다. 또 뭐 비도 안 와서는 안 되겠지만 와야 되는데 너무 자주 오니까 요즘은 좀, 아, 그렇습니다. 그렇고, 자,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오늘도 복된 하루와 행복한 하루, 즐거운 하루 되시길 바라면서, 자, 오늘 그, 음, 산중의야인 여기에서 텃밭에 심어 놓은 산나물들을 싹을 틔워서 이렇게 심어서 모종을 해서 이렇게 다 심어 놨습니다. 심어 놨는데 여기 이제 조금 이제 지나면 어, 좋아지겠죠. 어, 이게 올해는 이제 틀렸고 내년에, 에, 내년 정도 가면은 어, 아마 이 산나물 맛을 어, 또 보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하면서, 자, 산중의야인 이 산나물밭 옆에 어, 옆에 있는 텃밭에서 어, 여러분께 어, 소개 드리면서 이상 아, 영상 촬영 여기서 어, 마칠까 합니다. 자, 행복한 하루 어, 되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신 우리 시청자 여러분 감사합니다. 산중의 야인이었습니다.